집안 사정이 좋지 않아 가족 모두가 마산의 한 원룸에 살다가 방 두 칸 딸린 주택이 싼 값에 나와 그곳으로 이사를 가게 되었습니다. 저희 할머니는 오랫동안 무당일을 하셨습니다. 그 집으로 이사 간다는 말을 들으시더니 싼 데는 다 이유가 있다고, 특히 그 집은 뭔가 이상한 느낌이 든다면서 극구 말리셨죠. 하지만 좁은 원룸에서 가족이 모두 살다 보니 그런 건 중요한 게 아니었습니다. 그렇게 만류를 뿌리치고 억지로 그 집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뭔가 이상하긴 했습니다. 집에 처음 들어가자 당시 여름이었는데도 쌀쌀하다고 느낄 정도로 집안이 추웠습니다. 우스갯소리로 에어컨 안 사도 되겠다고 말할 정도였죠. 그리고 이사한 지 3일째 되던 날 동생이 봐서는 안 될 것을 봐버렸습니다. 현관문 다음에 중문이 있고 그 바로 앞에 컴퓨터와 거울을 뒀는데 컴퓨터를 하고 있으면 거울로 현관 중문이 보였습니다. 컴퓨터를 열심히 하던 동생이 거울에서 계속해서 뭔가 꼼지락거리는 게 보였답니다. 뭔가 기분이 싸해서 안 보려고 하다가 자기도 모르게 거울을 봤는데 거울에 머리를 산발을 한 여자가 엎드린 채로 기어오고 있더랍니다. 마치 포복하듯 낮은 자세로 동생에게 기어오고 있었죠. 너무 무서워서 고개를 돌리려고 하는데 계속 그 여자와 눈이 마주쳤고 여자가 가까이 왔을 때 한 번 쓱 훑어보고는 가버리더래요. 그 길로 부모님한테 달려가서 다른 집에서 살자고 졸랐는데 이미 계약이 다 된 상태이기 때문에 이사는 못 간다고, 처음 이사를 와서 아직 적응이 안 된 거라고만 말씀하셨죠. 결국 그 이후로 거울을 치워버렸는데 하필 그때부터 장마가 시작됩니다. 동생 방에는 큰 창문이 하나 있었는데 침대에 누우면 창문을 마주보는 구조입니다. 장마 기간이라 천둥 번개가 쳤는데 그럴 때마다 창밖이 밝아지죠. 그때마다 사람 그림자가 비쳤답니다. 어쩔 때는 나무 그림자도 비치기도 했는데 천둥 번개가 칠 때마다 그걸 보고만 있어야 했죠. 무서워서 창문도 못 열어보다가 장마가 끝나고 창문을 열어봤는데 글쎄 그 앞은 그냥 뒷집 벽이었습니다. 바로 앞을 가리는 벽이 있었고 사람이나 나무가 있을 수는 없었죠. 동생이 하도 경기를 일으키다 보니 할머니께서 직접 집을 찾아오셨습니다. 집에 들어오자마자 하시는 말씀이, 에휴, 서방이라는 놈이 아내 머리채를 끌고는 이리저리 왔다 갔다 했나 보네. 딱 이 한마디 하셨습니다. 동네 사람들한테 알아보니 15년 전에 이 집에 부부가 살고 있었는데 하루가 멀다고 남편이 아내를 때렸다고 합니다. 그러다 결국 아내가 뒷마당에 있던 나무에 목을 매달아 자살을 했다고.
할머니가 다시 이 집에 오셨을 때는 준비해온 물품과 음식들로 굿을 해주셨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이상한 일들이 사라지지는 않았죠. 귀신이 나타나는 소란이 잦아지면서 결국 하루빨리 집을 옮겨야 했습니다. 아직도 그때 일을 말하면 동생이 소스라치게 놀라곤 합니다. 그때는 혹시라도 귀신 나올까봐 하루하루를 버티며 살아갔었죠. 저는 서강대학교에서 학부 생활을 한 07학번이고 이 일을 겪은 때는 약 10년 전 졸업을 앞두고 있던 2012년이었습니다. 당시 저는 사회과학 계열의 학생이었고 졸업을 앞두고 취직 준비에 필요한 각종 증빙 서류들을 인쇄하려고 아담샬관의 1층에 있던 실습실로 갔습니다. 그 건물은 주로 공학부 학생들이 이용하는 곳으로 실습실에는 꽤 많은 학생들이 PC를 이용하고 있었죠. 인쇄와 스캔 작업을 마친 후 저는 문득 그 건물 지하 1층에도 건물 밖으로 나갈 수 있는 출입구가 있다는 것을 생각해내고는 좀 더 빨리 나가기 위해 한층 더 내려가 봤습니다. 하지만 지하 1층은 복도와 사무실 등을 포함하여 불이 완전히 꺼져 있었고 밖으로 나갈 수 있는 출입구는 잠겨 있었죠. 아마 대학의 일과 시간인 오후 6시가 넘어서인지 보안 목적으로 잠근 것 같았습니다. 할 수 없이 다시 1층으로 올라가기로 한 저는 그 전에 잠시 화장실에 들러 볼일을 봤습니다. 해당 층 전체가 불이 꺼져 있었고 화장실에만 불이 켜져 있다 보니 볼일을 보면서도 뭔가 스산하더군요. 그리고 겨우 한층 내려왔을 뿐인데 바로 위층 실습실의 학생들 소음조차 잘 들리지 않다 보니 새삼 오싹한 기분이 들었고요. 어찌되었든 볼일을 마치고 세면대로 가서 손을 씻으며 살짝 고개를 들어서 거울을 봤습니다. 거울은 화장실 밖이 일부 보이게끔 되어 있었는데 바깥쪽에 하얀 형체 같은 것이 서 있는 걸 발견했죠. 마치 누군가 화장실 안을 들여다보는 것처럼 말이죠. 얼굴은 보이지 않았지만 분명 하얀 옷을 입은 사람이 화장실 문 앞에 서 있었습니다. 저는 누가 지하 1층 출입구로 나가려고 내려왔나 싶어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바로 화장실을 나왔습니다. 그런데 아무도 없더군요. 손을 씻고 나가려고 하는 시점에 그 형체를 봤는데 바로 나가서 보니 아무도 없었습니다. 만약 누군가 재빠르게 화장실 옆에 있던 계단으로 다시 올라갔더라면 소리라도 들렸을 텐데 사람의 흔적이라고는 단 하나도 없었습니다. 속으로 제발 귀신이 아닐 거라고 생각하고는 어떻게든 누군가 나간 흔적을 찾으려고 했으나 아무것도 없었죠. 그리고 화장실 문을 다시 보니 등골이 서늘해졌습니다. 만약 제가 본 것이 사람이 아니라면 분명 그 문 근처에 아직도 있다는 말이니까요. 섬뜩함이 온몸을 감쌌을 때 계단을 타고 빠르게 건물 밖으로 나왔습니다.
건물 밖에서도 한동안 멍하니 방금 전에 봤던 그것을 되뇌었습니다. 그 후로도 1층에 있던 실습실은 자주 이용했지만 혹시나 또다시 그것과 마주칠지 모른다는 생각에 지하 1층으로 가는 일은 없었습니다. 가끔 불이 다 꺼진 건물 안에 들어갈 일이 생기곤 합니다. 그럴 때마다 누군가 나를 지켜보고 있는 느낌이 들거나 봐서는 안 될 것들이 보이는 일도 있죠. 저도 초등학생 때 학교에서 1박 2일을 자는 뒤뜰 야영을 한 적이 있었는데요. 밤에 화장실을 갔다가 옆반에서 사람이 움직이는 듯한 걸 보고는 소리를 질렀던 적이 있습니다. 그런 환경에서는 더욱 무섭고 긴장이 되기 때문에 더욱이 민감하게 반응했던 거겠죠. 서강대학교의 두 번째 괴담은 약간 기이합니다. 서강대에는 로욜라라고 하는 도서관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도서관 2관 건물 5층에서 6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에 이상한 그림이 있다고 하죠. 그림이 여자의 팔, 다리, 머리가 토막난 것처럼 묘사되어 있어서 기괴한 느낌을 준다고 합니다. 학생들의 반응을 보면 그림이 움직이는 것을 본 사람이 있다고 하더라. 토막낸 사람을 연상케 해 여기를 지날 때 항상 엘리베이터를 탄다 등 보는 것만으로도 섬뜩하다는 의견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조금 이상한 괴담이 만들어졌는데요. 연쇄살인마 유영철이 살인 후 훼손한 시체를 서강대 뒤편에 있는 노고산에 묻었다고 합니다. 수백 개의 조각으로 자른 시체를 묻었던 걸 경찰들이 찾아냈었죠. 그런데 이 그림이 이 사건과 관련이 있다는 괴담이 한때 학교에 퍼졌다고 합니다. 첫 번째, 계단에서 쳐다보는 귀신. 기운단은 총 4대대까지 있는데 그중 3대대에서 자주 출몰하여 유명한 귀신입니다. 3대대 건물은 일직선으로 되어 있는 구조인데 밤에 불침번을 설 때면 중앙계단 쪽에서 길게 늘어선 복도를 보고 있어야 하죠. 그런데 근무를 서고 있으면 중앙계단에서 방탄모를 쓴 귀신이 이쪽을 보고 있다고 합니다. 가까이 가면 아무도 없는데 실제로 이 귀신을 본 병사들이 많다고 하고 이 일로 이상한 병사가 있다면서 당직 사관실을 찾는 병사들도 많다고 합니다. 보일러 귀신. 3대대에는 보일러실이 지하실에 있는데 워낙 어둡고 스산해서 어느 날 조교가 훈련병 하나를 불러 같이 보일러실에 내려갔습니다. 일을 마무리하고 보일러실 문을 닫으려고 하는데 같이 온 훈련병이 "조교님, 아직 훈련병 하나가 안 나왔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훈련병의 말에 따르면 애초에 보일러실 안에 자신을 포함해 훈련병 2명이 있었고 나머지 1명은 아직 보일러실에 있다고 하는 거였죠. 분명 조교와 훈련병 하나만 들어갔는데 말입니다.
거울 귀신. 옛날에 3대대 중앙에 큰 거울 하나가 있었는데 보통 제식 연습이나 용모단정을 위해 많이들 거울을 사용했죠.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이 거울에서 귀신을 봤다는 훈련병들이 생깁니다. 그들의 목격담에 따르면 군화를 한쪽만 신은 병사가 거울 안에서 자신을 봤다고 주장하는데요. 이 귀신을 봤다는 병사들이 많아지면서 3동 2층 자체를 폐쇄했다는 일까지 발생했다는 설이 있습니다. 좌우로 밀착 귀신. 조교들이 건물 순찰을 돌고 있다가 갑자기 복도에서 완전 군장을 한 병사 하나를 발견합니다. 이 시간에 병사가 있을 리가 없어서 멀리서 그걸 멍하니 보고 있는데 갑자기 그 병사가 좌우로 밀착이라고 말하면서 벽으로 사라진다고 합니다. 원래 좌우로 밀착이라고 말하면 길을 터주는 것을 뜻하는데 그 귀신은 벽 속으로 사라진다는 거죠. 용무 신청하는 귀신. 훈련병들이 입소를 한 뒤 시간이 좀 지나면 용무 신청법을 배웁니다. 조교에게 용무를 신청하는 건데 저녁에 누군가 문을 두드리고 용무를 신청하죠. 응, 알겠다 라고 문을 열어주려고 하는데 가만 생각해보니까 아직 훈련병들에게 용무 신청하는 방법을 알려주지 않았던 겁니다. 그 방법은 조교들 외에는 알지 못하는 상황인데 혹시 몰라서 문을 열어보면 문 앞에는 아무도 없답니다. 이걸 가지고 유급생이 아니냐는 말도 많았지만 아무리 유급생이어도 그런 장난을 치는 사람은 없다는 거죠. 명찰을 찾는 귀신. 조교에게 용무를 신청한 훈련병 중 자신이 명찰을 잃어버렸다고 찾아달라고 말을 합니다. 조교가 이 병사의 명찰을 아무리 찾으려고 해도 명찰을 발견할 수가 없었는데 이 때문에 다시 병사를 찾아가면 그 병사는 부대에 없는 사람이래요. 이름도 잊어버리고 그 병사의 얼굴을 기억해서 아무리 돌아다녀 봐도 그 어디에도 그 병사는 없다고 합니다. 완전 군장 귀신. 많은 부대에 있는 완전 군장 귀신은 기운단에도 있습니다. 훈련병 중 하나가 자살을 했는데 그 유품을 모두 연병장에서 태웠다고 하죠. 하지만 군화 한 짝은 미처 태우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 일이 있고 나서부터 계속해서 완전 군장 귀신이 나타나는데 자세히 보면 군화를 한 짝만 신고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이 귀신을 봤다는 사람이 그렇게 많다고 하죠. 안녕하세요. 공포학과 M 교수님. 저는 내년에 23살이 되는 대학생 남자입니다. 사실 제가 공포와는 거리가 멀기 때문에 무서운 이야기를 잘 안 좋아하는데 유튜브 알고리즘으로 이 채널을 알게 되었고 저의 고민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저는 한평생 귀신은 없다고 믿어왔었고 그와 관련된 이야기는 쳐다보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최근 따라다니는 귀신 때문에 미쳐버리기 직전이어서 이렇게 글을 씁니다.
저는 남들보다 군대를 조금 일찍 가서 올 초에 전역하고 복학을 했습니다. 본가와 멀리 떨어진 대학교를 다니고 있어서 다시 자취방을 구하게 되었는데 예전에 살던 곳은 이미 방이 차 있어서 새로운 장소에 자리를 잡았죠. 코로나 때문에 학교를 다니는 것 같지도 않았지만 시간이 나는 만큼 알바도 하고 친구들과 한적한 여행지로 놀러 다니기도 했죠. 그날도 평소처럼 알바를 끝내고 집에 와서 폰을 하다가 잠을 잤습니다. 그리고 난생 처음 가위에 눌리게 되었죠. 갑자기 몸이 안 움직이기 시작하더니 사방에 진동소리 같은 게 울려 퍼지다 어느 순간 눈이 떠졌습니다. 처음 가위에 눌리다 보니 그저 어안이 벙벙할 뿐이었죠. 요새 너무 싸돌아다니다 보니 피곤했나 보다 그냥 넘겨 짚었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샤워를 마치고 잠을 청하는데 왜 설잠 든다는 거 아시죠? 저는 가끔 설잠에 들 때가 있는데 분명 폰 충전을 했는데 다시 보니 충전이 안 되어 있다거나 갑자기 발길질을 하는 그런 경험을 합니다. 그날도 현실인지 꿈인지 구분이 안 되는 상황에 처했죠. 설잠에 들어도 보통은 바로 잠에 빠져야 하는데 그날은 이상하게도 그 상황이 지속되었습니다. 그렇게 멍하니 눈만 뜨고 있는데 누군가 현관문 문고리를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자취방이 원룸이라 침대에 누워있으면 현관문이 바로 보이는데 누군가 문고리를 왔다 갔다 움직이더니 이내 현관문이 열렸습니다. 말 그대로 마치 발로 차서 여는 것처럼 활짝 열렸죠. 이게 뭐지 싶었지만 생각할 겨를도 없이 웬 여자가 순식간에 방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여자의 생김새는 영화처럼 무서운 얼굴이 아니었고 길 가다가 쉽게 볼 수 있는 평범한 사람이었죠. 그 여자는 방에 들어오자마자 얼굴을 제 앞에 가까이 들이밀고는 씩하고 웃었습니다. 너무 놀라서 어버버 하다가 기절을 했는지 꿈에서 깼는지 눈을 떠보니 현관문은 닫혀 있었고 그 여자는 방 안에 없었습니다. 이날을 기점으로 그 여자가 계속해서 제 앞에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엄청 무서운 모습은 아니지만 꿈에서도 나오고 자다가 눈을 뜨면 화장실 안에 서서 투명 유리로 저를 보고 있다거나 낮에 온라인 강의를 듣고 있을 때도 뒤를 보면 흐릿하게 보일 때도 있습니다. 심지어 친구 집에 놀러 갈 때도 친구 집 근처에서 본 적도 있습니다. 아마 저더러 미친놈이라고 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귀신이랑은 거리가 먼 사람입니다. 제 주변에 무당도 없고 살면서 귀신을 본 적도 없습니다. 그런 저에게 계속해서 이 귀신이 나타나는데 정말 미쳐버릴 것 같습니다. 인터넷에 찾아보니 귀신이 따라다니거나 빙의가 됐을 수도 있다고 하는데 귀신 나올 만한 곳은 당연히 가본 적도 없습니다. 하다못해 중고 물품을 사거나 주워온 적도 없죠.
그 여자가 나타날 때마다 너무 놀라서 소리를 지를 때도 많은데 언제 나올지 모른다는 생각에 스트레스를 받아서 그런지 가마 주변에 머리가 다 빠졌습니다. 담배도 안 태우고 술도 잘 못 마시는 데다가 유전적으로 탈모도 없는데 이것 때문에 병원에 갔다가 스트레스가 심해서 탈모가 온 거라고 하더군요. 집 밖에서도 계속해서 나타나기 때문에 집으로 옮길 수도 없고 그렇다고 동네에 있는 보살집에 갈 수도 없는 노릇입니다. 제발 사람 하나 살리는 셈 치고 어떻게 해야 하는지 좀 알려주세요. 안녕하세요. 최근 공포학과에 입학한 28살 학생입니다. 이 이야기를 제보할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거짓말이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믿기 힘든 이야기이기 때문이죠. 지금까지도 가족들이 모이면 이날 있었던 일을 이야기하곤 합니다. 지금으로부터 20년 전 저희 증조할아버지께서 살아계셨고 연로하시어 곧 돌아가실 수 있다고 의사에게 통보를 받은 상황이었습니다. 이 소식을 접한 가족들이 각지에서 병원으로 찾아왔고 뭐가 그리 급하시다고 저희 가족이 갔을 때는 이미 임종을 맞이하셨죠. 이례적으로 장례식장이 아닌 마당에 있는 큰 집에서 증조할아버지의 장례식을 치렀는데 별안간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관에 안치되어 계시던 증조할아버지께서 눈을 뜨셨죠. 말 그대로 죽었다 살아나셨다고 가족을 포함해 장례식장을 방문한 모든 사람들이 혼비백산이었습니다. 당시 어린 나이였던 저도 사람들이 죄다 방 안으로 뛰어들어가는 모습이 아직도 눈에 선합니다. 저는 멀리서 봐야 했지만 분명 증조할아버지는 몸을 일으키셨고 급하게 가져다 드린 물을 드시고 계셨죠. 그리고 천천히 말씀하셨습니다. 갑자기 세상이 어두워지더니 어딘지도 모르는 곳을 향해 천천히 걸어가셨답니다. 이윽고 눈앞에 강이 펼쳐졌는데 그 앞에는 그토록 보고 싶던 어머니가 서 계시더래요. 저에게는 고조할머니지만 증조할아버지께는 오래전에 돌아가셨던 어머니셨죠. 반가운 마음에 고조할머니에게 달려가니 막 우시면서 할아버지를 얼싸안으셨죠. 그리고는 대뜸 화를 내시면서 지금은 너가 올 때가 아니라고 하시더래요. 그게 무슨 말이냐고 여쭤보니 다 필요 없고 이거 쥐고서 뒤도 돌아보지 말고 왔던 길로 돌아가라고 역정을 내시더랍니다. 그리고는 할아버지 손에 상수리 열매 세 알을 쥐어주셨죠. 너무 화를 내시니까 엉겁결에 뒤돌아 걸었는데 눈을 떠보니 관 아니었다는 겁니다. 가족들이 울고불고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특히 저희 친할아버지는 엄청나게 슬피 우셨죠. 그리고 나서 증조할아버지께서 가족들을 한 명씩 방 안으로 부르셨습니다.
그동안 못다 했던 이야기를 하시기도 했고 고모에게는 어떻게 살아라, 아버지에게는 선산 어떻게 해달라 등등 생전에 하고 싶으셨던 이야기를 모든 친지에게 하셨습니다. 참 신기하게도 할아버지께서는 평소보다 더 건강해지셨고 그날 하루에도 몇 끼를 드셨죠. 그 다음 날에도 식사를 굉장히 많이 하셨는데 생전에 좋아하셨던 음식들을 나르느라 다들 고생했죠. 그런데 증조할아버지는 깨어나신 지 정확히 3일 뒤에 방에서 주무시다가 홀연 돌아가셨습니다. 마치 몇 년이라도 건강하게 사실 것 같았지만 애석하게도 돌아가셨죠. 집으로 돌아갔던 가족들은 또다시 큰 집으로 모였고 그렇게 꿈인지 생시인지도 모를 나날들이 지나갔습니다. 시신을 안치하고 다같이 밥을 먹는 자리에서 아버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할머니께서 주신 그 상수리 열매가 세 알이었는데 그게 할아버지께서 살아나셨던 3일을 뜻한 것 같다고 말이죠. 시간이 흘러 저희 친할아버지께서 돌아가셨을 때 아버지께서 증조할아버지를 많이 원망하셨습니다. 당신처럼 아들놈도 인사라도 하게 조금 더 돌봐주시지 그랬냐고 말입니다. 저도 제 눈으로 봤던 일이지만 아직도 믿기지가 않습니다.